오늘 저녁 메뉴는 소불고기, 그 다음에 직접 우리 여보가 만든 오코노미야끼. 오코노미야끼 맞지?
음.
어, 냄새 좋다. 우리 농장 제품들, <laughs> 시금치와 김치, 미역국에 짜잔. 오늘 특별 와인입니다. 자, 와, 이것도 지금 기차역에 산 건데 샤또마니 이천십오 년산. 자, 이 와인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바로 저기 물 건너 유럽에서 온 와인이 아니라 우리나라 충북 영동에서 새로 만든 와인이랍니다. 그래서 이름도 샤또마니, 이름도 이쁘지?
음.
많이. 근데 디자인도 이뻐.
예쁘다.
와,
어, 병, 아, 되게 예쁘다.
크, 파란 색깔 있다.
음.
자, 오늘은 샤또마니와 소불고기 오코노미야끼로 또 우리의 저녁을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와인 샤또마니 까보겠습니다. 코르크가 또 없어서 편하네요. 코르크 까는 것도 일인데. 아, 근데 이거 이천십오 년이야? 십오 년산이야.
어머,
지금 팔 년 전에 담근 겁니다.
어머, 어머, 어머.
와, 이거 진짜 이천십오 년에 충북 영동에 포도가 아주 잘 됐다는 얘기가 있던데. <laughs> 예, 저만의 기대입니다.
와.
아우, 색깔이, 와, 이게 뭐 와인 하면 보통 뭐 프랑스나 이태리 생각하는데 우리나라 와인도 왠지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제가 사봤거든요. 오늘 이제 맛을 보면 알겠죠. 우리 여보 와인. 사랑과 정열을 담아서. 오, 너무 많이 담았다. 자, 일단 와인 맛을, 음식 먹기 전에 맛을 볼까요?
음. 음.
자,
짜잔!
음, 어때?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부드럽고 신맛도 별로 없고.
어. 근데 여보, 포도향이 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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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포도.
포도,
<laughs> 어, 포도 딴 그 포도향이 나.
포도 국물.
그러니까 우리, 우리 어릴 때 과수원 했잖아.
음.
포도 따갖고 포도 치대 갖고 그 맛 있잖아.
음. 맞아, 맞아.
포도를 치댄 맛이 납니다. 와. 음.
바디감도 괜찮네.
음.
많이 안 달고 좋아.
내가 이거를 몇 번을 살까 말까 했는데 결국 기차를 타러 가다가 다시 사러 간 거야.
아, 포도가 끓었네.
그러니까 뭐가 사야 될 것 같은 거야. 와, 이거
음.
원래 옛날에 초창기에는 우리나라 그냥 그 만든 와인들이 맛이 좀 없었어 사실.
음.
초창기에는. 근데 이제 내가 봤을 때 우리나라도 기술이 발전하고 포도는 사실 좋지.
근데 이천십오 년산이라 그런가?
그래, 포도는 포도는 그리고 충북 영동이 또 알아주잖아.
너무 맛있다. 음.
우리 국산 포도가 좋거든.
들어간데 썰매죠.
응? 기온차도 낮에 일조량도 있고.
맛있어.
그치?
영동이 원래 포도가 맛있어. 영동 포도.
맞아, 맞아.
음.
와, 근데 향이 진짜 포도, <laughs> 말 그대로 포도 향이 갓 딴 것처럼. 그러니까 지금 이 십오 년 됐는데도 그 산화된 맛이 하나도 안 나잖아.
그니까.
이거를 잘못 담으면 그 씁쓸함하고 신맛이 심한데.
그 씁쓸한 맛이 없어. 음, 음.
와, 안주로 먹어야 되는데 지금 와인만.
와, 샤또마니.
자, 우리 여보의 또 오늘 샷,
샤또마니. 어, 맛있다.
음, 이름이 샤또만인데, 아, 왠지 우리, <laughs> 우리 그 옛날에 사또 마님 거기 <laughs> 거기서 힌트를 딴 것 같아.
어, 근데 그럴 줄 알았어.
샤또마니 하면은 불어 같은데 샤또마니, 사또 마님, 우리 마님이 해주신 아, 오코노미야끼를 사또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맛있다.
처음 해봤어.
음?
처음 해봤어.
처음 했다고?
응.
아니, 처음엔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와? 파는 거보다 백 배 맛있는데. 아, 진짜 거짓말하고.
아, 진짜? 아니, 우리 농장 배추하고 당근도 썰어놨거든.
음. 그래서 신선한 맛, 살아있는 맛이 더 나는구나.
음, 음, 맛있고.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괜찮아? 성공이네.
장사해도 되겠다. 음. 아니, 내가 오코노미야끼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응.
근데 이거는 진짜 맛있냐? 음. 야, 이건 가지수가 많다고 풍성한 식탁이 아니야. 와, 음.
어.
오늘 사또 마님하고 여보가 직접 만든 이 오코노미야끼 하나니까 완전히 뭐 그야말로 왕의 밥상 아니지? 어, 어, 그래. 왕이 아니고 사또의, 사또의 밥상이네. <laughs> 오늘 진짜 잘 골랐네, 사또. 음, 어, 최고입니다. 음, 오늘 그리고 정말 또 와인 맛이 더 좋아지는 우리 진서가 제가 왔는데 처음으로 아빠라는 말을 했어요. 어, 근데 찍으려고 하면 안 해줘갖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진서야, 아빠 한번 해줘봐. 아빠 해봐.
또 안 하네. 아빠라고 처음. 어, 어.
아, 그래.
<laughs> 진서야, 아이고.
아유, 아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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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와, 눈물이 날라고 그럽니다, 진짜. 우리 진서가 아빠라는 말이 안 나와서 매일 아빠 부르라고 그러면 엄마 이랬는데 처음으로 지금 아빠라고 했네요. 아, 정말 이 감동은 어, 이 살면서 제가 케이비에스 연말 연기대상 신인상 받을 때도 이 감동이 없었는데 정말 감동입니다. 진서야, 아빠 해줘. 아빠. 내가 안 보고 있어야 부르더라고.
음,
보고 있으면 안 부르더라고. 음. 아, 정말 맛있다, 진짜. 또 불고기를 안 먹을 수 없지. 자, 불고기도. 와. 음. 음. 역시 또 와인하고는 불고기네.
응, 고기.
음. 음. 와. 이게 레드하고 화이트하고 짝이었거든.
음,
다음에 레드도 사와볼게.
그래, 여보.
먹어보자.
어, 괜찮을 것 같아.
음. 와. 음, 진짜 국산 와인의 새로운 모습을 만났습니다. 응, 어, 진짜. 어, 그래. 또 풍선 나왔어? 음. 자, 이제 우리 여보와 밀렸던 얘기하면서 즐거운 저녁 해볼게요. 네, 오늘의 사또마님 와인 최고입니다.